어, 청년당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최초의 일 인 가구 대통령이자 사람 돌봄, 생태 돌봄, 노동 돌봄을 지향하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을 꿈꾸는 정의당 대선 경선 후보 이정미입니다. 이제 대통령 후보들이 너도 나도 여러분들에게 말을 걸겠죠. 그리고 서로 말하겠죠. 청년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내가 다 알아요. 다 이해해요. 하지만 여러분, 전 달라요. 저는 여러분들을 잘 몰라요. 솔직히 잘 이해하지도 못하겠어요. 제껴라 제껴라 춤도 췄지만 사실 이거 다 캠프에서 시켜서 하는 거예요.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저는 에스파라는 아이돌이 있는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물론 청년 여러분을 이해하려고 늘 노력해요. 하지만 제가 살았던 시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시대는 너무나 다르잖아요. 저의 경험과 여러분의 경험이 너무 달라서 여러분들을 온전히 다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인정하고 다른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이것은 권력을 내준다는 뜻이에요. 청년정의당을 약속할 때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권력을 주는 게 핵심입니다. 수당이 아니고 권력입니다. 장강의 앞물은 뒷물이 밀어낸다는 말이 있죠. 뒷물이 힘있게 흐를 수 있도록 수로를 내주는 것은 앞물의 역할이에요. 너희들이 알아서 날 넘어가라고 마냥 버텨서 될 일이 아니죠. 저는 청, 어, 청년들에게 길을 내주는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항상 제 남은 인생의 오십일 퍼센트를 청년 정치를 뒷받침하겠다고, 거기에 던지겠다고 말씀드려 왔어요. 여러분이 하겠다면 저의 절반 이상을 여러분들이 연단을 갖고 여러분들이 권력을 갖는 데 쓸 거예요. 제 손을 꼭 잡아주세요. 청년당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껴주세요.
네, 이렇게.